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 SUV고요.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는 뭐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요. 외관을 보시면 일단 휠, 금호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laughs> 곳곳에 랜드마크? <laughs> 랜드로버, 랜드마크? 네. 랜드로버 마크 있고요. 자꾸 랜드마크래. 랜드로버. 외관 이쁘죠, 여러분? 디스커버리. 그리고 랜드로버 마크 있고요. 오, 라이트가 주유구는 오른쪽에 있네요. 예. 실내를 한번 볼까요? 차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언뜻 보면 약간 라이터 같기도 해요. 예. 이렇게 열어서 일단 보시면 시트 색깔 괜찮나요? 어때요? 뭐 황토색? 갈색? 갈색, 연한 갈색? 이렇게 뒷좌석도 넓고요. 랜드로버 마크가 바로 딱 뜨네요. 이렇게. 실내는 역시 좀 뭐랄까요, 좀 살짝 투박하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마크가 되게 많네요. 이게 랜드로버 마크가. 네. 문은 이렇게 메모리 시트 있고, 창문, 계기판은 좀 익숙하죠? 약간 K5 구형 그런 느낌 나죠? 계기판. 조수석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뭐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있어요. 뭐 여기다가 뭘 올려놓으라고 이렇게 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동을 켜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시동이 걸리고, 요게 뽁 나와요. 여기 요걸로 이제 기아 조작. 요게 시동을 끄면 쏙 들어갔다가 시동을 켜면 나옵니다. 네. 이렇게 쏙 들어가죠. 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버튼이 있어서 딱 열면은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뒤에도 꽤 넓죠. 네. 꽤 넓어요. 뒤에서 이렇게 딱 보면은 이런 느낌. 예. 넓어, 넓어. 이렇게 보조 타이어 들어있고요. 요즘은 이제 키트이 많이 나오죠. 스페어 키트. 바람 넣을 수 있고. 여기 보면은 버튼 있네요. 여기 누르면은 이렇게 닫히고요. 이게 좀 크지 않은, 너무 크지 않은 SUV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조명이 저기 위에 옆에 있고, 저는 이제 선루프. 일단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기아 올라오는 거. 시동을 켜면 기아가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선루프 이렇게 있는데, 어우, 통유리네. 크네. 야, 이 통유리네요, 통유리. 아, 이렇게 통유리고 열리진 않네요. 예, 이렇게. 날씨 좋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내비도 표시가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여기 있고, 열선 있고, 열선 핸들은 여기 있고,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어요. 그리고 엔진 스탑.
Paddle shift 있고. 얘도 뭐 크게 다르지 않는데 기아가 이렇게 뽕 나와가지고 돌린다는 거, 요 정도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컵 홀더 공간 있고, 여기 시거잭 있고, 파킹 브레이크 여기 있고, 요게 그거구나. 책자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네, 디스커버리 스포츠. 예. 이렇게 차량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승을 해봐야겠죠. 네. 네, 지금 이제 시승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좀 디젤이니까 차가 좀 떨리고요. 일단. 그리고 승차감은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그냥, 네. 힘은 세네요. 네, 2.0이라도 힘은 셉니다. 진짜 그냥 좀 혼자 다니기 좋아하시고, 뭐 혼자도 그렇지만 뭐 친구나 연인이나 SUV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냥 좋아할 만한 차예요. 예. 너무 크지 않은 적정선에서. 요즘에 또 SUV 차 가지고 뭐 캠핑이나 차박 많이들 하시잖아요. 예. 차박용으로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트렁크가 꽤 넓어가지고. 예. 시트도 편하고요. 아, 요거 괜찮다, 요거. 그러니까 요게 열리진 않아도 선루프가 뻥 뚫려 있어가지고 좀 view가 좋다 해야 될까요? 하늘이 보이니까 괜찮네요, 이거. 뭔가 이 위에를 찍어가지고 다니면서 view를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아, 좋네요. 네. 좋아요. 운전해보니까 괜찮아요. 아, 지금 이제 강변북로를 타고 있는데, 승차감도 뭐 괜찮고, 예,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표시되고요. 은근히 좀 묵직해요, 차가. 예, 은근히 묵직합니다.